그래서 제가 성공하면 여러분들께 작은 선물을 드리거나 소원을 들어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여기 있네요. 네, 제가 세 가지 게임을 진행할 건데 악어 이빨, 산적 룰렛, 젓가락으로 콩 옮기기 게임인데 제가 젓가락 진짜 못하거든요. 아, 네. 악어 이빨과 산적 룰렛은 제가 이제 악어 이빨은 5번, 산적 룰렛은 10번 안 걸리면은 이내에 안 걸리면 이제 성공이고요. 콩 옮기기는 이제 30초 이내에 20개를 모두 옮기면 성공이라고 합니다.
너무 어렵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긍정적으로. <laughs> 네, 그러면 게임을 진행을 해볼게요. 응원해주세요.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았어.
할 수 있을 거야.
그쵸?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 혼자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laughs> 오케이, 할게요. 그러면 뭐부터 해볼까요?
악어 이빨.
악어 이빨? 너무 무서울 것 같다. 해볼게요. 이거 옷 그냥 열면 되는 거죠?
열어.
그냥 열면 돼.
저도 떨리네요. 악어 이빨은 5번이죠? 아, 뭐야? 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어요? 한 번 들어갔어요? 못 뽑을까요? 끝에, 끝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이제 3개 남았습니다. 근데 얘 나왔다, 다시. 그쵸? <laughs> 요거 할게요. 오!
오!
오케이, 오케이. 3개, 이제 2개만 더 하면 된다. 그쵸? 2개?
두 개.
네. 얘 할까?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요? 끝에? 끝에 두 번째? 아무거나 누구야? <laughs> 연습 게임이었죠, 여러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laughs> 어떡해요?
아, 원래 이빨 5개 아니고 이빨 3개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닌가?
어떡해요? 어떡해? 연습 게임 해줄 거예요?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어떻게?
아직 안 했잖아, 우리.
아니, 도전을 안 외쳤어, 우리가.
우리 아직 안 했어.
도전을 외쳐야 돼.
도전을 외쳐야지.
도전을 외치지 않았어.
그러면은 그냥 다시 할게요. 아무도 왜 뭐라고 아무도 안 해주시지? 그러니까 다시 해도 된다는 뜻이겠죠?
다시 해, 다시 해.
당연하지.
맘대로 해. 그러면 이제 도전 진짜 외칠게요.
될 때까지 하는 거야.
도전!
와!
내려놓고 여기? 위험해요. 위험해. 자, 이렇게 하면 안 보이죠? 근데 뒤에 분들. 보이나? 보여요? 안 보여요? 그냥 들고 할게요. 이렇게 들고 할게. 뭐야? 이거 아니다. 이거는 그냥 아닌 것 같아.
고장난 거 같아, 그거. 고장난 거 아니야?
아, 그래, 다른 거 할게요.
불량이네.
산적 룰렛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안 걸리겠죠?
그럼.
구멍이 몇 갠데 이게.
그럼.
그쵸?
유현이 할 수 있다.
여러분 편의상 마이크를 놓고 할게요.
그래.
금방 들어야 될지 몰라.
오.
10개?
10개나?
너무 많은데 10개?
다섯 개, 다섯 개.
5개 하자. 규칙도 바꾸자.
<laughs> 10개라고 했는데 너무, 왜냐면 제가 악어 이빨도 성공을 못했잖아요.
다섯 개, 다섯 개.
그쵸?
악어 이빨 성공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10개를 하고 제가 성공을 하지 못하면 그때 5개로 바꾸고 다시 하는 거예요.
그래.
괜찮죠? 그래. 괜찮죠? 오케이? 할게요.
다섯 개.
아, 이거 진짜. <laughs> 그래서 5개. 그래서 5개로 할게요. 너무 너무 그러니까. 아이고, 이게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구나. 아유.
5개 안 되면 몇 개 할 거야?
하나만 하자, 우리. 그거 어려운 게임이어서 하나만 해도 돼.
그쵸? 이게 안 들어간다. 하나만 되면. 아예 박아버려?
안 나오게 그래, 안 나오게.
우리가 눈 감고 있을게.
진짜 안 들어간다. 그러면은 저거를 놓는 사이 악어는 이미 지났잖아요, 여러분. 양심적으로.
악어 못 봤어.
안 했어?
우리 아직 악어 못 봤어.
일단 그러면 감사합니다. 오! 네, 그럼 다시 해볼게요. 5개, 여러분 5개.
하나만 하자.
어떻게 누가 나한테 정답 좀 알려주세요. 언니 어떻게 해요? 언니 어떻게 해야 돼요?
유현이가 정답이야.
뒤에서 <laughs> 5개 하라.
손은 하나야.
손은 하나잖아.
5개? 5개? 5개?
세 개 하자, 세 개. 세 개. 세 개.
아, 응? 뭐라고요? 이거를 하라고요?
악어 이빨 하시래.
아, 악어 이빨을 그러면 5개만 하자고 합니다. 악어 이빨 5개였잖아.
악어 이빨 세 개.
안 돼, 안 보여. <laughs> 죄송해요, 언니. 그냥 이거 3개로 할게요. <laughs> 진짜 눈이 안 보여, 눈이 안 보여.
자연스러웠어.
어디, 어디, 어디? 멀리, 멀리, 멀리. 멀리? 멀리, 멀리. 여기? 여기, 여기. 성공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와우. 후, 자, 이제 나머지 이거 뭐야? 이거 이 30초 내에
콩 10개 옮기기.
10개. 10개.
일단은 해봅시다. 일단은 해볼게요. 하나만. 그러면 30초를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될게. 우리가 될게.
해줄 거야? 그러면 양심에 맡길게요. 제일 양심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어!
와, 시청자 참여. 30초 세주세요.
네. 시작. 하나, 둘, 둘 반, 셋, 넷, 다섯, 다섯 반, 여섯, 일곱. 고마워요. 일곱 반, 여덟, 아홉, 열. 30초죠, 이거? 11, 12, 13.
고마워요. 아, 너무 센스가 있으셔서 와우, 성공을 해버렸네요. 어떡하면 좋아. 네, 이렇게.
아, 젓가락질 너무 잘한다.
그쵸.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썸냐, 우리 한마음이에요, 모두가. 네, 그러면 이제 네, 오! 추첨을 해볼게요.
어? 갑자기?
왜?
뭐를?
왜냐면은 이거랑 이거를 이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네, 추첨을 해서 줄 분에게 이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줄 분을 뭘 주냐고요? <laughs> 뭘 주냐면은 이건 비밀인데.
그래.
일단 고를게요. 일단 추첨.
날 뽑아. 나.
4번.
미.
섞어서 잘 할게요.
할 수 있다, 김유현.
아! 102번?
아이. 아이.
102번? 나와주세요. 왜냐면 봐봐요. 이게 왜 있겠습니까, 여러분?
벌칙 같은데.
아유, 안 돼, 안 돼.
아휴, 난 글러먹었어.
어떤 거를 뽑으시겠습니까? 아, 추천! 세 번째? 네.
와, 유현이와 같이 셀피!
와, 좋겠다!
와우. 네, 그러면 즉시 하면 되는 거죠? 즉시 한번 셀카를 찍어보겠습니다.
아, 부럽다.
아, 좋겠다. 부럽다. 시견.
자, 여기로 올라와 주세요. 아, 올라오면 조금 쑥스러운가? 어떻게 할까요? 여기, 일로 올라요.
귀여워.
사인 폴라로이드 한 장. 폴라로이드를 드릴게요. 지금 드릴까요? 폴라로이드? 네.
부럽다.
오케이, 이거. 와, 좋았어. <laughs> 귀여워. 네, 미안해요. 다음에 그러면 다음 생일날.
선생?
그러면은
원래 내일 진짜 생일이잖아.
다른 두 개 궁금하죠? 이게 뭘까? 이거 뜯어봐도 될라나? 뜯어봐도 될까요?
어차피 공개해.
오케이, 뜯어볼게요.
일단 뜯어.
어?
뜯어, 뜯어.
미안해. 포스터 주는 거랑 포스터 주는 거랑 아이컨택 노래 한 소절.
우와.
<laughs> 이건 아까 뽑았고 사인 폴라로이드 한 장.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이거 재밌겠다.
한 명 한 명 뽑자. 한 명만 뽑자.
네, 잠깐만요.
아이 컨택으로 한 명만.
아이 컨택 그러면 우리 모두한테 아이 컨택 해볼까? 어때요? 누가 왔나 한번 훑고 갈게요.
훑고 가.
안녕, 안녕. <laughs>
유현아, 내가 보이니?
보이지, 보이지. 목소리도 들리는걸? 아, 오랜만에 와주신 분도 계시고. 안녕. 네, 진짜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사랑합니다.
글적.
노래. 네가 너무 고맙잖아.
와.
Oh baby.
와.
네가 너무 예쁘잖아. 오.
와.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자.